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US 스티어헤드가 적용된 13.25인치 T벨트웹 외야수용 글러브 오더 제품입니다. 네이비색, 흰색, 빨간색, 그리고 네이비색 단면 끈피가 적용된 꽤나 큼지막하면서도 널찍하고 튼튼한 느낌이 드는 외야 글러브입니다. 좌투용이고요. 이 글러브는 이제 지인분 글러브를 대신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인데 물형부 길들이기를 해서 좀 부드럽게 쓸 수 있게, 편하게 쓸 수 있게끔 작업을 요청해 주셨습니다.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전혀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딱딱한 타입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형부를 해서 좀 부드럽게 작업을 해서 사용하시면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타입의 글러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엄지는 좀 아래로 내려와 있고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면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쓰시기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꽤나 하드하면서도 짱짱해가지고 좀 튼튼하게 쓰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아무래도 물형부 길들이기를 하면 금방 좀 숨이 죽고 부드러워지기 때문에 좀 편안한 느낌으로 쓰시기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지금 이쪽 오른쪽 팔에 엘보가 좀 안 좋아가지고 막 주물르고 주물르고 하는 거는 좀 어렵기 때문에 좀 쿵쿵이로 많이 두들기고 이렇게 누르면서 비비면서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네이비색과 흰색 배색이기 때문에 흰색이 약간의 물자국이 생길 수 있는 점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천천히 작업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넉넉한 사이즈의 외야수 글러브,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게. 그래서 공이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잡히는 느낌. 그래서 둘 하나하나 착수하시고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집니다. 제가 지금 여기 테니스 엘보가 와가지고 이렇게 누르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 살짝살짝 누르고 있는 건데 이 정도 움직여집니다. 아마 왼손으로 평상시에 글러브질을 하셨던 분이라면 이거보다 제가 지금 움직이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게 움직여지실 거고요. 쓰시기에도 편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공은 이렇게 들어옵니다. 물론 길들이기가 되어 있고 부드럽지만 그래도 새 상품은 새 상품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캐치볼 좀 하시면서 손에 좀 더 맞춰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튼튼하게 쓰기 좋게 그렇게 짱짱한 느낌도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충 어떤 모양인지 아시리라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둘 하나하나 착수가 되는 스타일이고요. 이쪽 새끼 쪽에 하나, 옆에 하나, 옆에 하나 하나 하다 보면 여기 자연스럽게 남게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냥 여기 빼고 이렇게 착수하셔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움직임이라든지 공 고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잘 되기 때문에 몇 번만 캐치볼을 해보시면 금방 익숙해질 만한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업되고 있고요. 요거 끈 좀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네이비색, 흰색, 그리고 네이비 단면끈이 적용되었고요. 펠트도 탄탄하고 전반적으로 글러브가 좀 하드하면서 탄탄한 타입의 글러브입니다. 무령보를 해놔서 지금처럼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에는 충분하고요. 그 다음에 공도 딱 들어왔을 때 편하게 딱 잡히는 정도입니다. 자투 글러브라서 제가 던지고 받는 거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가볍게 이렇게 턱 해도 딱딱 고정될 정도로 잘 잡히는 타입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여도 잘 움직여집니다. 제가 지금 오른손에 엘보가 좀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렇게 누를 때 좀 힘들다 보니까 살짝 살짝 누르고 있는데, 제가 누르는 정도가 이 정도 아주 편하게 잘 눌러지기 때문에 이 스타일로 이 상태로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사용하시면 무리 없이 쓸 수 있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형부 길들이기를 한 경우에는 보통 처음보다 쓰면 쓸수록 점점 점점 더 부드러워지고 손에 맞춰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편하게 쓰기 좋으실 것 같고요. 깔끔하면서도 큼지막하고 깊이 볼이 잡히는 타입의 외야 글러브이기 때문에 무슨 공이 날라와도 다 잡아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13.25인치 T벨트 웹이 적용된 좌투 오더 외야수 글러브 둘하나하나 물형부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